오늘 리뷰해볼 곳, 대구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가보셨거나 들어봤을 곳입니다. 커피와 디저트가 메인이지만 장사가 잘되며 와인과 음식까지 함께 판매하는 곳, 카페 비움입니다. 방문자 리뷰 천백육십구 건, 블로그 리뷰 천백삼십오 건으로 성업이 굉장히 잘 되는 곳이었는데요. 이유가 딱 보이더라고요. 이곳만의 아이덴티티를 가진 내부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동선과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. 전체적인 느낌은 클래식하면서도 모던한 느낌이었고요. 중간중간에 활용할 수 있는 룸들이 배치가 되어 있어 프라이빗하게 식사를 하거나 조용하게 차를 마시고 싶은 분들이 많이들 찾아주시고 계셨어요. 개인적으로 조금 독특하다고 느꼈던 부분은 바로 채광창에서 바라볼 수 있는 뷰였는데요. 이곳은 단독주택 밀집지역인데도 불구하고 지대가 높아서 위에서 내려다보는 조망이 정말 끝내주더라고요. 또 하나, 이곳은 야간이 그렇게 예쁘다고 소문이 자자해서 저녁이 될 때까지 기다려봤습니다. 와, 확실히 해가 떠있을 때의 느낌과 해가 졌을 때의 느낌은 확연히 다르더라고요. 많은 리뷰들에서 확인했듯이 이곳을 이용하시려고 계획 중이라면 야간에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실제로 음식도 너무 맛있어서 젊은 분들이 사진 찍으러 오셨다가 식사까지 하고 가는 광경을 두 눈으로 직접 확인도 했고요. 삼 층까지 연결된 구조에 한 층 한 층 올라갈 때마다 바라볼 수 있는 뷰와 포토스팟이 달라서 올라가는 재미가 있었던 곳이었어요. 만약 사진을 찍고 싶다면 해가 질 무렵 삼 층이 가장 예쁘게 나오니 참고하시고요. 카페 비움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. 저는 또 다른 집 리뷰하러 빠르게 가볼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.